아, 본인은 뭔지 알죠? 딱 느낌이.
예!
아.
오!
망했다.
이거 세트야.
망했다.
세트가 되는데.
아, 망했다.
마음에 들어.
응.
좋은데?
<laughs> 피스 딱 맞는 거 끼워서 괜찮은 것 같아.
그래.
어떻게 좀 해봐.
하다 보면 내일 9시쯤엔 되겠지.
길 뚫어놨으니까 어떻게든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소리 좋아. <laughs>
어, 뭐야 얘.
그 들어간다니까?
오, 대박!
그래. 하나씩만 제대로 박자. 하나씩만.
내가 한번 해볼까?
어, 해봐.
어디, 오른쪽인가?
하나씩만 제대로 박아.
오른쪽.
하나씩만 제대로 박으면 돼.
뭐야, 너 왜 잘하냐?
나 연영과 다니면서 배운 게 이런 거밖에 없어.
<laughs> 어?
어? 짱이지?
야, 한번 뒤집어보자 이거.
아, 너 안 되는 무기 없어. 됐어.
어?
그래.
어? <laughs>
그냥 써, 그냥 써.
<laughs> 왜 저래 진짜.
조명 한번 까보자.
조명 까보자.
두구두구두구두구. 근데 얘가 좀 웃기긴 한데 괜찮아. 이거 음성 인식도 돼. 이거 봐. 이러면 이렇게 된다니까.
좋다.
이거 색깔 RGB도 되고.
너 거다. 이거 혼자 너 왜 이렇게 양이 많냐?
나 왜 이렇게 뭐가 많냐?
건지 어떻게 알아요?
여기 이름 적혀 있어요. 제가 그래도 의무교육 받아서 한글 정도는 좀 읽을 수 있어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야, 리듬도 이거 여러 가지 버전 있다.
아.
아. 오. 야, 다른 조명도 보여줘봐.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언제 가방 안에 세상을 넣어 다녀?
이거 들고. 이것도 조명이야.
오, 뭐야.
엥?
어?
이 밑에 나 이거 보고 있어. 어, 이거 마이크다. 이거 마이크 하나 하고 얘는 폰에다 끼고.
아, 여기다 달고. 응.
일단 카페트부터 좀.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데?
Wow, not bad, not bad. 이거 한번 까볼까?
너 발치울래?
됐어?
좋아.
응.
저희가 1인당 5만원 제한을 가지고 서로한테 얘기 안 하고 테무에서 물건을 사기를 했죠.
응. 저는 무조건 안 겹칠 생각을 하고 샀어요.
네.
저는 그냥 저랑 둘 다 취향이 안 맞아서 내가 원하는 거 고르면 안 겹치겠다 생각하고 샀어요.
나는 그냥 아무도 안 살 것 같은 거 샀는데.
그러면 셋 다 아무도 안 살 것 같은 걸 샀다는 뜻이네? 어디부터 하나 까볼까요?
오, 야. 야, 근데 내가 봤을 때 깨지는 거네.
뭐야? 아, 야, 유리컵이다. 내가 봤을 때.
어. 깨지는 거다, 깨지는 거. 아, 본인은 뭔지 알죠? 딱 느낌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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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순간은 좋다.
너 죽을래? 야!
뭔가 이렇게 까는데. 아,
꺼냈어요. 그랬죠?
그래서 나 분명히 경직된 걸 봤어.
꺼냈어요. 그러면
다음 사진.
야, 좀 나오겠는데?
다음에 제 거 한번 뜯어볼게요.
응. 네.
힌트를 주자면 여기 처음 왔을 때 아, 필요하겠다 하고 제일 먼저 든
응. 응. 커튼, 디퓨저, 수건, 쓰레기통?
근데 디퓨저
땡. 하나, 둘, 셋. 슬리퍼.
아.
발이 너무 더러워져서 색깔별로 하나씩 샀어요. 다음 재훈님 거.
얘가 이거는 필요하다고 분명히 느낄 텐데 왠지 아무도 안 썼을 것 같아.
뭐지? 그렇게 뭐가 있지?
어?
발판.
화장실 간판이야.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까지는 신경 안 쓸 것 같은 거야. 아무도. 뭔가.
아, 오늘 심지어 밑에 나름
네.
나름 안 움직이게 생겼잖아.
안 미끄러지게.
강아지.
색깔 우리 무드랑 너무 잘 맞아.
오케이.
재훈님은 화장실 앞 러그였습니다.
살짝.
아, 뭔지 맞춰보자.
아,
왠지 접시일 것 같아.
제가 먼저 한번 볼게요.
접시, 차라리 접시.
스테폼이었어.
우리가 그래도 먹고 마시는 게 많잖아.
오, 아! 야, 접시 너무 잘 샀어.
이쁘지 않냐 그래도?
이 정도면 심지어 도자기야.
이거 약간 점박이처럼 돼 있거든요?
응.
점처럼.
다음.
저는 이번 물건은 양치컵.
네. 오!
어.
양치컵은 왠지 아무도 안 살 것 같아서.
진짜, 진짜.
확실히.
이게 세트였어.
<laughs> 이거는 칫솔 꽂는 거거든.
여기 칫솔 꽂을 수 있게 돼 있어가지고.
오.
다음은 재훈님 물건.
이거 먼저.
유리다.
유리다. 컵 세트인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컵 2개 있는 세트?
이거.
헉!
우와!
너무 예쁜데?
네.
진짜 이쁘다.
잔을 저번에 저희가 종이컵에 먹었잖아요.
맞아, 맞아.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또.
저는 오늘을 위한 도약이라고 생각했어요.
오.
아, 그지?
아, 하원재 뭔가 겹칠 것
이거다.
이거야?
같아.
이거다, 이거다. 비슷한 맥락이야. 너 뭐 지금 빠진 게 있어. 지금 여기 이거에서 요거랑 세트야.
아, 망했다.
망했다.
세트가
아, 망했다.
나
겹친다.
되는데 아니, 안 겹쳐, 안 겹쳐.
왠지.
안 겹치는데 필요한 거.
안 겹쳐? 소주?
아니야.
아니, 수저.
수저? 아니야.
뭐야? 어? 뭔데?
얼음 제조기.
아! 너무 훌륭해, 너무.
그 온돌하게 동그란 얼음 필요하잖아.
그래.
역시 술 먹는 거는 술 먹는 사람이 해야 돼.
<laughs> 뭐 너무 탐났어.
그러면 저도 얘네 세트로 한번 가볼까요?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수저를 샀는데, 아니 수저가 사고 싶은데 평범한 은수저는 너무 사기가 싫은 거야.
오?
그래서 약간 동양적인 로고 무늬가 있는, 이거 엄청 묵직, 가벼운데.
좋죠, 좋죠. 또 저희 전통주 자주 먹으니까. <laughs>
아니 4개 다 드니까 무거워서. 이건 진짜 무거운 거야.
오, 좋아요.
세트는 아닌데 살짝 요 컨셉을 맞춰가지고 수저류들을 사봤습니다.
괜찮은데?
저희가 또 전통주를 자주 마시고 소주 위주로 마시다 보니까 제가 이거 진짜.
아니 집에 사람이 3명인데 <laughs> 잔이.
아, 잔은 근데 이게
종류도 있으면 좋으니까.
맞아.
우와.
너무 이쁘지 않아요?
우와 예쁘다.
우와. 오.
제가 알기로 쥐고 있으면 사라지는 걸로 알거든요.
오.
하얘져.
이게 따뜻하면 꽃을 안 펴요.
우와, 우와.
하얘져.
우와. 우리가 그 앞으로 뭔가 주방에 뭔가 도구들이 생길 거 아니야. 뭐 요리도 해먹고 하면은.
아, 오.
아니야.
오, 이런 걸 살 생각을 했니? 아, 위에다가 이렇게 걸어놓고.
아.
어어.
근데 여기 걸대 있어?
저기 저 선반에
아, 진짜로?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상장 있잖아.
그것도 언제 봤대? 아,
<laughs>
아.
여기 있는 인간들이 너무 섬세해.
생각보다.
나는 변기 브러쉬 이런 거 샀단 말이야.
네.
이거 끼워져 있어가지고 변기 안에서 잘 씻을
아,
아,
수.
거기.
좋다, 좋다.
아. 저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샀으니까 실용적인 거 필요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산 것 중에 실용이 아닌 게 없어.
얘가 아니네요.
다 실용이야 그냥. 뭐예요?
컵 닦아야 되니까 우리.
와.
컵 닦아야 되잖아.
쓰고 꽂아놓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이거 있어야 돼. 이거 아무도 안 샀다.
뭔가요? 아, 냄비.
냄비.
이거 너무 잘 샀다.
와, 드디어.
그냥 제가 좋아하는 색깔로 골랐고요.
네.
사이즈를 큰 걸 좀 골랐어요.
뭐?
샤워하고 나왔을 때 크게 좀 썼으면 좋겠어가지고. 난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색깔이 마음에, 난 그냥 여기 있는 모든 게 마음에 듦.
네. 뭐 샀더라? 이게 뭐지? 아! 아무도 안 살 것 같은 옷걸이.
어?
있잖아.
근데 저희 다이소 샀잖아요.
근데 그때는 잘 모르겠어요. 왜 산?
저희 어쩌냐면 옷걸이 15개 있는데.
근데 이게 1,800원 정도였거든.
아니 근데 그게 너무 괜찮은데?
그니까.
아, 저 다이소에서 왜 샀지 우리?
또 컵을 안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 들어보니까
아, 이거 먼저 꺼낼걸. 반응이 너무 미적지근해.
아니, 좋은데요? 마지막은 이거는 왠지 많이 살 것 같아서 일부러 작은 걸 하나만 샀습니다. 그냥 귀엽게.
아, 포스터.
아, <laughs> 귀여워. Are you pooping?
귀엽지 않아? 하나 더 있네요.
아, 비싼 거구나.
우와!
네.
이게 더 예쁘.
짜잔.
이건 좀 촬영하면서 나와도 좀 괜찮을 만한. 아, 오, 그러네.
온도락 잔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아홉, 스물. 양치컵까지 하면 22개야.
그래.
<laughs> 양치컵도 포함해주는 거야.
그래. 아, 네.
다음에 저는 이게 뭔지 기억이 안 나네. 아, 자석으로 붙이는 달력.
어? 어, 아.
우와.
짜잔.
딱이다, 딱이다.
저 사실 아까 재훈님이 화장실 러그 꺼낼 때 마음속으로 경악하고 있었어요. 어?
안 나오는데.
아.
근데 이걸 보고 사실 우리 집에서 쓸까 하다가
음. 음.
<laughs> 생각보다 괜찮아서?
사봤어요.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아무도 안 샀을 걸 예상하고 샀어. 바퀴 달린 트레이.
아, 트레이.
아,
이거 있으면 촬영 장비 같은 거 여기 들고 다닐 거 놔두고 편하게
맞아, 맞아, 맞아.
음.
놔둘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가구들이 좀 채워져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이거 무게가 내 핸드폰 아이폰 미니보다 가벼운 건 확실해.
음. 음. <laughs> 근데 먼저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잔을 딱 두 개만 샀어?
왜냐면은 윤지는 어차피 온더락이랑 저 니트잔은 거의 원액으로 마시는 거니까.
응. 그치. 아, 그래서?
너 나 무시하냐?
좀 아니 너 근데 그거를 뭘 타먹지 않을까 생각했지 나는.
아, 그치, 그치.
아니, 서운하지 이러면. 자, 저희가 딱 5만원씩 랜덤으로 테무에서 저희 스튜디오에서 쓸 물건들을 구매해봤는데 다들 약간 어떤가요?
저는 진짜 조금 놀란 게 컵을 이만치 샀는데 컵 닦는 걸 제가 혼자 사왔다는 게 조금 당황스럽네요. 이게 컵이 20잔이 넘는데 되게 많았거든요, 종류가.
아니에요. 왜 컵 닦는 거 샀잖아요.
그럼 이게 아,
이거 얼마나 잘 닦여.
저 소주잔도 들어가냐?
이거 아이 당연하지.
<laughs> 아, 이거 닦으면 되겠다.
야, 저
<laughs>
두 개 샀. 네.
살면서 이걸로 컵을 닦아본 적도 없어요.
나도.
아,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수세미 있냐?
수세미는 다이소에서 사면 돼.
다이소에서 사면 1,000원이면 사.
<laughs>
아니, 수세미 여기 있잖아. 이걸로
어,
아, 그래.
접시 닦으면.
생겼네. 수세미 생겼네.
어.
아니, 이거 있잖아. 이거 닦으면
그걸로 진짜 쓰는
그래.
돼.
거냐고. 좋다, 좋다. 그 각자 얼마 썼는데?
저는 사실 5만 원 좀 넘겼습니다.
뭐야 이거? <laughs>
한 5만 1,700원? 5만 300원? 이렇게 썼어.
아, 나는 딱 맞췄어. 49,700 얼마?
우와.
49,780원인가? 뭐 그런 느낌이었어.
<gasps> 대박.
너만 넘겼어. <laughs> 나 45,400원이 정도.
생각보다 좀 무드가 비슷해서.
어, 다행이에요.
뭔가 딱 이렇게 봤을 때 그냥 있을 법해.
음.
맞아.
음.
잔 퀄리티가 생각보다 좋다.
다 마음에 드네.
아, 어, 맞아, 맞아. 음.
좋은데?
저희 앞으로도 계속 스튜디오 열심히 꾸며가 볼 테니까 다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러면 오늘 테무 랜덤 5만원 깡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까요?
네.
좋아요.
하나, 둘, 셋!